이렇게 집어드는 내가 해야 되나? 어떻게 해야 되나? 앞머리를 빼야 되는 건가요? 두 가닥을?
그게 상관없어요.
상황극.
납치범들은 총 30명. 회사측에 도움이 필요했어.
사격 개시.
나가면서 이렇게 때리고 이렇게 치고 하면서 올라오고 그럼 들어가면서 얘는 안에서 이렇게 돌기만 하면 되고 얘를 돌았을 때 쟤 먼저 쏴.
빵, 빵,
쏴. 얘 먼저 쏴. 쏴. 이거 올려치고.
빵, 빵.
쟤 두방 잡아야 돼. 아, 멋있다.
칼 버려. 칼 버려! 셋 센다. 셋, 둘, 하나. 맞으셨어요?
네. 아니, 안 맞았어. 안 맞았어. 지금 저기 메이킹에 다 찍혔거든요.
메모리 좀 확인하겠습니다. <laughs>
가서 요렇게.
네.
하나, 둘, 딛고.
네. 이렇게.
이렇게
네.
없이도.
네? 경진이 좋은 것 같아요.
아, 이대로 갈까요?
근데 마지막에 안 네.
여기 의자.
위에서만 사족 보행하고 여기는.
네. 그러면 마지막에 터치할 때 다른 거 한 번만.
아, 네. 다른 버전으로.
이렇게 하면 투터치로는 가능할까요?
아, 네.
처음 쳤어요? 이렇게 짝지를 좀 약간 이렇게 다소곳하게 네, 하려고.
아, 네.
네, 괜찮습니다.
차로 쳤어요?
아니, 테이저 한 번 쐈어.
자, 바로 다시.
오병수 강도살인 혐의로 체포한다. 셋 센다. 셋, 둘, 하나. 가까이서 하면 위험하다.
너무 진짜 가까워서.
이쪽으로 잡아야 돼.
이 상태에서 안으로 갑니다. 안으로 들어가죠.
바로 들어가요. 한번 바로 여기 그래서 핀 만졌다. 제껴서 저거 뺏어서 치고 쭉 달려와! 옆차기 빠! 아, 나도 맞고 싶다.
아, 이게 멋있네. 아, 마라. 어?
너 어디 소속이야? 특공대야? 특수폭행 현행범으로 체포한다.
변명이고 지랄이고 이거 놓으라고. 어?
입 다물어. 여기 구급차 보내. 손 피해자 있어.
시원하다. 됐죠? 아니, 내가 목이 말라서 그러는데 아, 한 잔만 부탁합시다. 몇 명이야? 내가 살게. 몇 명이야? 내가 살게. 또 하는 소리 났다고? 어디 갔다? 소리 났다고? 안 돼. 멍이 붙어있다.
야, 진이수. 진이수!
다 나와 하면 그때 열어줘.
골골 늦어서
커피. 아, 씨, 커피.
아버지는 나라를 위해 시장 선거에 출마하고 넌 사회에 봉사하기 위해 경찰이 되는 거야. 그리고 거기 위수도 많이 해주고 옷도 좀 갈아입어. 아이씨. 아, 돌아서 갈아입어.
네, 오케이요.
아, 야, 좀 뒤 돌아서 갈아입어. 더러워. 아.
오케이요.
오케이요.
뭐야? 그럼 뭐 용감한 시민상 그런 거 받는 건가?
넌 경찰이 될 거야. 아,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